고! 안녕하세요. 씨네한수의 씨네입니다. 여러분 토요일날 뭐 하세요? 평화로운 주말에 저처럼 집에 계신 분들을 위한 혼자서 집에서 놀기 영상. 예. 혼자 놀기 첫 번째는 독서입니다. 예. 빠밤. 그리고 다음 책은 순전한 기독교. 이 문체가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이 루이스 아저씨께서 자꾸 질문을 던지세요. <laughs> 이 책은 뭐뭐다, 뭐뭐다, 뭐뭐고, 뭐뭐였다, 뭐뭐다 이런 식으로 뭔가 저에 대해서 막, 아, 뚜띠뚜띠 때리는 그런 책이었는데 이 책은 뭐뭐지 않아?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어, 그래, 어, 네, 맞아요. 뭔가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될 것 같고 이 아저씨께서 계속 질문을 던지시니까 어, 나는 너무 그 질문에 대해서 생각하니, 생각해야 되니까 이 책이 좀 더디게 읽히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아, 이렇게는 안 되겠다. 이렇게는 이 책을 끝까지 읽을 수가 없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하고 있는 거는 소리를 내서 읽고 있어요.
하나님은 세상을 침공하실 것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드러내놓고 직접 세상을.
그래서 아, 이 책은 이렇게 읽어야겠다. 뭔가 그런 식으로 좀 깨달음을 찾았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읽으니까 이분이 너무 재밌어요. 루이스 아저씨가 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 그 제 기준에서는 어, 저는 모태신앙이고 또 오랜 기간을 그 목사님 딸로서 그냥 성경이 팩트다라는 거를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당연하다 이렇게만 생각해왔던 사람이라서 성경에서 말하는 것들은 음, 뭐 당연히 있는 거고 뭐, 뭐 옛날에 일어났었던 일이고 이렇게만 생각해왔는데 뭔가 근본적인 것들에 대한 물음을 다시 던지세요. 예를 들면은 이거 시작이 어떻게 시작되냐면 우리가 왜 다들 가지고 있는 양심이란 게 있잖아요. 뭐, 무엇은 옳고 무엇은 그르다. 이건 나쁘고 이거는 착하다. 이런 게 있잖아요. 그게 어디서부터 시작됐냐는 거야. 에? 어, 뭐 배움에서 시작됐겠죠? 라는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. 나도 그렇게 생각했지. 근데 배움에서 시작했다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나라에 많은 문화를 가진 나라들이 공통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게 같다는 거죠. 음.
음, 그러게.
그래서 이분은 말씀하세요. 그 처음은 그 이 만물에서 인간만이 그 양심을 가지고 있고 그런 생각을 하는 동물인데 그 가진 그 양심과 그 마음들이 이 온 우주를 창조한 신이 아니면 신이 그런 생각을 무엇은 옳고 무엇은 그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어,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냐 라는 뭐 말을 던지시는 것 같아요. 이분이 되게 오랜 시간을 그 예수님을 믿지 않았고 나이가 드셨을 때 이미 지성이 엄청나게 쌓여, 쌓여져 있었을 때 예수님을 믿- 믿게 되셨는데 그 믿지 않을 때의 물음들에 대한 걸 다 정리해 놓으신 것 같아. 그래서 저는 되게 신박하다, 신기하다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믿지 않는 친구들한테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해야 되지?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거에 대한 정의를 내려주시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. 믿지 않는 친구들한테는 어, 이런 거 재미로 한번 읽어보지 않을래? 당연히 읽지 않겠지만 어, 이런 거 진짜 너가 기독교에 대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들이 여기 다 써있어 라고 꼭 읽어보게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. 지금의 힘듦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? 라는 생각. 어떤 식으로 어느 곳에 가야 할지 그거를 아는 게 진짜 큰 힘이 되는구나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제 구독자분들 많지 않지만 제가 지금 계신 가족 같은 분들께 이 영상을 꼭 남기고 싶었어요. 시내라는 사람은 무슨 생각으로 저런 행동을 하는 걸까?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사는 걸까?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이런 얘기하는 영상도 준비하고 싶었습니다. 그치? 그치? 그치?